홈페이지 자체가 포토샵이랑 아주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안녕하세요, 꼬마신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유용한 사이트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든 사이트는 아니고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우 있는지 모르겠어요. 본인이 사용하는 컴퓨터가 아니고 다른 위치나 장소에서 컴퓨터를 사용하려고 하는데 사진을 편집해야 되는 경우가 있던 적이 없었나요? 저는 좀 상당히 많았거든요. 사이즈를 조정해야 된다던가 특정 부분을 이렇게 잘라낸다던가 아니면은 뭐 밝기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사용하려면 여러분 대부분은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는데 컴퓨터의 기본 설치 프로그램이 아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용량이 좀 크다 보니까 뭐 어디서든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심지어 포토샵은 무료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사진을 편집해야 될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이미지 편집을 해야 될 일이 발생했을 때 좀 많은 곤란을 겪는 경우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거든요. 뭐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에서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다른 곳에서 사용하기 상당히 어렵겠죠. 그래서 오늘은 사이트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사이트는 홈페이지 자체가 포토샵이랑 아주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주 간단하게 아주 저용량으로, 사실은 저용량도 아니죠. 홈페이지를 띄울 수 있는 인터넷 웹브라우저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에서 그냥 사진만 불러오면 포토샵에서 사용하던 기능들을 거의 대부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어까지 지원이 된다면 여러분 좀 매력적이지 않나요? 그래서 한번 오늘은 이 사이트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하기에 앞서 한 가지 주의사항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이트는 중국에서 만든 홈페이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사진이 그쪽 서버에 저장이 된다, 안 된다에 대한 부분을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자료이거나 개인적인 자료, 아주 프라이빗한 자료라면 여러분들 그쪽에서 편집하지 않으시길 권해드리고요. 간단하게 사용하실 것들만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트 주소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이트 주소는요, www.toolwa.com/ps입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toolwa.com이고요. 여기에 나오는 툴은 당연히 도구의 툴일 거고요. 와는 중국어에서 개구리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그 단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 지금 보이는 화면 다 중국어로 되어 있죠. 중국어로 되어 있고 중국어 사이트인 것 같고 좀 뭔가 불안함이 약간은 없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상태일 때 언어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상단 메뉴에 보시면 오른쪽에 돋보기 바로 옆에 보시면 그 부분을 눌러보시면 밑에 위엔 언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곳에 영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 이렇게 등등등 있습니다. 한국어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화면에 보이는 대부분의 언어들이 한국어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간단한 기능을 사용해 볼게요. 지금 화면에 떠 있는 메뉴에 보면은 새 프로젝트, 컴퓨터에서 파일 열기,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하단에 보시면 여기서 이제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획기적이에요. 보면은 PSD, 포토샵이죠. 그 다음에 AI 파일, 네, 일러스트레이터 파일도 지원하고요. 뭐 스케치라든지 PDF라든지 뭐 여러 가지 사진들도 다 지원을 하고 있어요. 새 프로젝트라고 있잖아요. 이 새 프로젝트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새 프로젝트를 눌러보면 오른쪽에 템플릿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될 수 있겠지만 이 템플릿도 상당히 많은 편이고요. 제가 PSD 파일 아무 샘플이나 한번 받아와 볼게요. 샘플 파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샘플 파일은 인터넷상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면 그누보드 요 템플릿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은 거고요. 여기에 보면 옆에 우측에 보면 네, 레이어로 되어 있는 부분들도 지금 완벽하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이 제품의 기능에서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언어예요. 지금 보면 기본적으로 중국에서 나온 사이트다 보니까 폰트들이 대부분 중국어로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영문 폰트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느 정도 이제 텍스트 편집까지 하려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글꼴을 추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럼 글꼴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현재 카페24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무료 폰트를 한번 다운받아 볼게요. 네, 상업용 무료 폰트라고 되어 있는 이걸로요. 제가 한번 아무거나 다운로드를 받아 보겠습니다. 서라운드 다운로드. 이 상태에서 글꼴을 불러오기 해서 이렇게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은 언어를 불러오게 되면 되는데, 이게 불러오자마자 바로 적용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F5키를 눌러서 한번 새로 고침을 해주셔야 됩니다. 기존에 편집하고 있던 게 있으면 삭제가 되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래서 만약에 한국어나 이렇게 언어 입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먼저 폰트부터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명화라고 해서 명화를 한번 다운로드 받아 보겠습니다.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효과가 있는지 간단하게. 네, 오, 좋아요. 이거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냥 이미지 복사하면 가져올 수 있을까요? 자, 어디 봅시다. 새로 만들기, 그냥 새 프로젝트 생성, 배경 흰색의 생성, 그냥 하면 되는군요. 자, 컨트롤 V 하니까 불러와졌어요. 자, 지금 이 편집 자체가 그냥 웹사이트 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별도로 플러그인 같은 거 다운로드 받은 것도 없고요. 자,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버튼이 보이는 것 같은데 이 로딩이라고 하는 게 좀 굉장히 거슬리네요. 풀 화면으로 바꿔볼게요. 그래도 보이네요.
네, 이건 다른 웹브라우저에서는 없어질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엔터를 누르면 네, 특정 부분만 그대로 남네요. 포토샵이랑 거의 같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단축키가 먹을까요? 네, 단축키는 안 되네요. 그러면 여기 이미지에서 조정, 네, 대비, 밝기 대비를 한번 해서 한번 밝기를 조정해 볼게요. 지금 보면 상당히 이 인터페이스는 거의 포토샵을 보고 따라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보면 거의 똑같다고 봐도 될 것 같고, 이 상태에서 그럼 한번 복제도 해볼까요? 네, 복제도 되네요. 레이어 가리도 되고, 기본 기능들은 거의 포토샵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트를 만든 나라가 어디일까? 이 도메인을 가지고 한번 Whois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중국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와라는 단어가 네, 중국어니까요. 정보 보기. 요 뒷부분 보시면 CN, 네, 차이나 도메인의 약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에서 만든 홈페이지고요. 이곳에서 굉장히 장점은 상당히 다양한 것 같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컴퓨터에서 뭔가 뭐 이미지 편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뭐 다른 컴퓨터에서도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할 것 같아요. 하지만 다시 한번 경고를 드리지만 이게 이미지를 수집한다 안 한다 이거에 대해서 아마 좀 논쟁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권해드리기로도 이게 만약에 중요한 자료라든지 굉장히 개인적인 자료라면 인터넷에 좀 올리지 마시고요. 그냥 이렇게 편집용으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용도로 쓰시는 거면 아주 좋은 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용도에서 상당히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사이트 소개를 한번 해봤어요. 아무래도 요즘 같은 경우에는 SNS라든지 아니면 홈페이지나 뭐 이런 곳에서 많은 이미지 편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웹상에서 다양한 편집 툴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가는 이미지라든지 동영상 같은 걸 망고보드 유료 결제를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렇게까지 디테일한 사진 편집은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기억해 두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즐겨찾기에 꼭 추가해 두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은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